이렇게 이제 화면이
쓰리디 프린터 본격 체험에 나선 드림 주니어.
오. 자, 중요한 건, 자, 이렇게 천천히.
오, 너 되게 예쁘게 나와.
콩고.
이거 누구지 이거?
쓰리디 스캐닝에 도전한 상현이의 스캔 실력은?
선생님 이게 뭐야. 상현아, 분발해야 돼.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볼게.
어?
차 같은 거 어디지?
원리를 알았으니 직접 만들어봐야겠죠.
군대 남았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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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용.
패션이잖아.
상현 잘하고 있네?
일단 했거든요.
두 대원의 상상력이 담긴 쓰리디 프린터 작품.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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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지금 공개합니다.
음. 어?
멘토님!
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멘토님, 여기서 저희가 원하는 거 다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정말이에요?
음, 그렇지. 상상하는 모든 것을 전부 다 현실로 만들어 볼 수가 있어. 자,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는 하고 왔니?
우와.
네, 다 배우고 왔어요.
네. 다 배워갔어?
네.
자, 그럼 얼마나 아는지 지금 한번 들어가서 배워보도록 할까?
혹시 시험 보는 건 아니죠?
지금까지 배운,
시험 보는 건 아니지.
<laughs> 어?
아니, 지금까지 배우고 왔는데.
자, 또 배우는 거야.
또 배워.
자, 들어가자.
배우면 끝이 없다더니. 배우면 끝이 없다더니. 여기서 쓰리디 그 스캐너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음, 여기가 바로 쓰리디 스캔을 할 수 있는 체험장이야.
오.
그 여기서 막 불빛 나와가지고 저희 막 이렇게 쌍 하는 거예요?
발로 한번 밟아볼래? 밟아보면
뭐예요?
안 나와.
아, 뭐야.
<laughs> 아, 뭐예요?
불빛은 안 나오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핸드폰으로도 쓰리디 스캔을 할 수가 있고 스캐너로도 스캔을 할 수가 있는데,
아, 네.
음.
핸드폰으로 이제 쓰리디 스캔을 하려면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스캐닝을 해야 돼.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하나가 포지션이야. 그래서 이 포지션에 서서 사진을 찍는 거지.
포지션? 아.
영화에서 자주 봤던 바로 이 장면. 과연 현실에서도 가능할까요? 드림 주니어가 도전해 봤습니다.
자, 선우가 예쁘게 찍어줄게요. 자, 잠시만요.
음, 빨리, 빨리.
기다려주세요.
자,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시작.
와우.
어?
어, 아니, 아니야. 그치.
이거요?
그치. 조금씩 조금씩 옆으로 가면, 어, 하나씩 밟힐 거야.
아.
삼백육십 도를 돌면서 총 스물네 장의 사진을 촬영했는데요.
알겠어.
자, 어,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끝이에요? 아, 여기, 아, 여기, 잠깐만.
빨리, 빨리.
왜 그치? 아, 어, 되게 힘들어요, 이거 찾기가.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이거 찍, 이제 찍은 거 한번 볼까?
네.
아하.
자, 어, 잘생겼다.
아, 역시.
어, 잘 찍었네. 자기가 얼마나 사진을 잘 찍었는지는 이제 돌려보면 알아.
쓰리디로 나오는 거죠?
오.
그렇지.
오.
어디 한번 상현, 어,
어!
자, 상현이 한번 보도록 할까?
<laughs> 상현이의 머리.
어!
약간 일그러졌어요.
자, 이렇게 이게 이제 사진끼리 겹쳐지면서 이런 겹침 현상 때문에 일그러짐이 가끔 발생하기도 해.
어. 어? 근데 <laughs> 상현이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네요. 아, 이것도 사진 찍는다고 멋을 내셨네.
아톰 같은데?
<laughs>
총 스물네 장의 사진이 합쳐져 상현이의 모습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쓰리디 스캐너라는 거야.
오.
그래서
오.
이게 무슨.
이걸로, 그치, 친근하게 생겼지.
친근하게 생겼다.
어떻게 저기 스타워즈에서 많이 본 총같이 생겼나?
아!
어.
맞아요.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지?
우와.
오, 해, 오.
오.
자, 이렇게 이제 화면이
우와.
어?
이렇게 나와서 얼굴이 이제 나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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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와?
오.
안녕.
자, 중요한 건 스캔을 할 때는 움직이면 안 돼.
아, 진짜요?
그래서 가만히 서 있어야 돼. 거기 가만히 서서
아이.
가만히.
취하고 싶은 포즈를 취하면 되는 거야. 자, 삼, 이, 일. 자, 거기서 움직이면 안 돼. 자, 이렇게 천천히 스캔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빨리 움직이게 되면은 이제 이 부분 스캔을 못하고 지나갈 수가 있어.
움직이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천천히.
오. 너 되게 예쁘게 나와.
콩콩. 말도 못해요?
응? 괜찮아, 지금은 이제.
아, 그래요? 오. 다 됐어요?
오, 끝났.
어, 다 이제 다 됐어.
오.
자, 이렇게 하면
우와.
선우를 지금 스캔한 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야.
<laughs> 저게 뭐예요?
봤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선생님이 지금 이제 짧은 시간에 보여주려고 선우를 이렇게 스캔을 했는데,
저거,
오, 나랑 완전 똑같아.
자, 똑같아?
저거대로.
전이.
근데 이제 이렇게 스캔을 하게 되면 모델링도 후 보정이라는 게 필요해.
아.
그래서 보정을 좀 해주게 되면 좀 더 디테일하게 잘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아.
음. 어때?
오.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
네.
쓰리디 스캐너로 선우의 얼굴 완성!
그래서 이제 선생님을 먼저 촬영을 한번 해봐. 저희 화면에 나오는지.
안 보입니다.
그래서 거리감이, 자, 거리감이 너무 멀거나 가까우면 잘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laughs>
이렇게 유지하면서, 아, 너무 가깝네.
너무 가까워. 오, 오.
오, 됐다, 됐다.
지금 딱이다.
자, 선생님은 좀 멋있는 포즈를 여기 있어야겠네.
오, 근엄하세요.
오, 근육, 근육, 근육.
음.
자, 그러면 스캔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삼, 이, 일. 천천히 움직여요.
천천히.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선우가 배운 대로 알려주면 돼.
오른쪽으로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천천히 하고 거기서 위로 조금만 올려. 좀 올려서 머리 부분이 보이게끔. 그거 더, 어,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천천히.
이렇게 올렸는데?
왼쪽으로 천천히.
왜 이렇게 난 못하는 것 같지?
천천히. 아니야, 잘하고 있어. 천천히.
죄송해요, 멘토님. 멘토님의 멋있는 모습을.
오, 됐어. 이제 됐어.
찍힌 부분까지는 해주세요. 어. 이거 누구지, 이거? 선생님 머리 스타일 저런가?
너 어떻게 찍었어요?
이게 목이 이거, 아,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
감자에 쌍난 거?
<laughs> 이 정도면은 굉장히 못한 거야.
그쵸? 아휴, 뭐 하는 거예요, 상현군?
그럼. 뭐야. 상현아, 분발해야 돼. 선생님 이게 뭐야.
상현군. 그 지금 어, 왜 원빈을 못 담아내?
지난번 미국에서 쓰리디 스캐닝을 배웠던 글로벌 드림 주니어 대원들. 국내에서와 같은 방식으로 사진을 스캐닝한 뒤 스캐닝 데이터를 쓰리디 프린터에 입력하면 표정과 색감까지 정교하게 표현된 나만의 피규어가 완성됩니다. 정말 똑같네요.
자, 이렇게 체험을 이제 다 해봤는데, 뭐 만들고 싶은 것들이 혹시 있어?
완전 많죠.
당연하죠.
진짜 너무 많아요.
완전 많아?
셀 수도 없이 많아요.
아, 그래? 자, 그럼 지금부터 배웠던 거를 기반으로 해서 자기의 아이디어,
네.
응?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거를 생각을 해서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볼게.
어?
드림 주니어 최종 미션! 쓰리디 프린터로 나만의 제품을 완성하라!
옷 같은 거 못 만드나?
핸드백, 가방.
너무 막 화장품이랑 뭐 이런 여성스러운 거밖에 없어서 차 같은 거 어딨지?
어, 아니.
어? 역시 자동차인가? 하이브리드.
너 뭐 할 거야?
나?
자동차?
잡지를 계속 넘기면서 찾아보다가 차가 있더라고요. 제가 또 평소에 여행 가는 걸 좋아합니다. 짐을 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트럭을 만들 거예요.
상현이가 도전할 제품은 상상 속 멋진 캠핑 트럭.
뭐야?
이
군대 가봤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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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용.
패션이잖아. 어?
아, 어제 의료용 그거를 배워가지고 의료용 구두야?
아니, 패션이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좀 활동적이어서 집에 구두보다 운동화가 더 많아요. 근데 제가 또 이제 숙녀가 되려고 하는지 구두에 관심이 가서 이제 좀 구두 굽 높은 것도 막 신어보고 싶고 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저만의 구두를 만들어 보려고요.
선우가 도전할 제품은 나만의 스트랩 구두.
너네 아이디어 스케치는 다 끝냈니?
네!
어, 네.
아, 어떤 걸 했는지 한번 볼까?
히히.
어?
짠!
구두네?
네, 저요 구두 만들고 싶어서 굽도 이렇게 그려봤고 또 옆에다가 발목까지 묶을 수 있는 천을 넣을 수 있는 구멍 같은 것도 옆에다가 만들 거예요.
음, 어, 아, 음, 어,
음.
네, 이렇게.
아, 끈구두 같은 거?
네, 끈구두.
아, 구두가 만들기가 굉장히 힘든데 오늘 모델링 배웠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네. 아, 진짜요?
네, 강적이죠.
우리 상현이는 뭐를?
어, 저는 여기 요 트럭인데요.
어, 음,
일단은 남자라면 자동차죠.
어, 캠핑.
그렇죠.
설마 실제로 가는 트럭?
네.
<laughs> 실제로 가는 트럭 만들려면은 돈이 한
왜요?
한...
몇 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쓰리디 프린터도요?
자, 쓰리디 프린터로 만드는 트럭이긴 한데, 자, 장난감용 트럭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대신에 무선으로 조정할 수 있는
에이.
어!
남자들 어렸을 때 로망.
와!
어.
그러면 헐.
조정할 수 있는 거요?
아, 그럼 무선 조정으로 조정할 수 있는 트럭도 만들 수가 있어. 쓰리디 프린터.
진짜요?
각자의 디자인대로 모델링 작업을 잘할 수 있을까요?
스케치를 이제 하는데 구두 굽을 스케치를 하고 발판을 스케치를 하면 되니까 두 가지만 스케치를 하면 돼.
네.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그 다음에 로프트.
시프트. 네. 로프트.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오!
자, 이런 식으로 굽을 만들 수 있는 거야. 발바닥 모양 스케치도 한번 해보도록 해.
아, 네.
알았지?
알겠습니다.
잘했어. 어, 잘하네.
오!
그래서 뭐지 말고 뭐지?
그렇다면, 오.
구두부 맨 끝에는 굉장히 두꺼워.
저, 아니, 잠- 잠시만요.
어? 상현 잘하고 있네?
여기까지 했거든요. 제가 진짜 질문했는데 이 안에 어떻게 넣어요?
자, 밑으로 내려야지. 이동. 이 바퀴가 안에 훅 들어가 있잖아.
네.
자, 밑으로 좀 내려야겠지.
네.
반절 정도 걸치게. 조금 더. 그렇지.
이거요?
어, 잘했어. 어, 잘하네.
엔터.
자, 캠핑카인데 뒤에가 구멍이 안 나 있지.
이쪽, 이쪽이, 이쪽이 비어야죠.
그럼 두, 뒤에 구멍을 내야지.
선택.
어, 잘했어.
한 이 정, 이 정도.
그 정도 이제 파면 되겠지?
엔터?
엔터. 나 이 상태로만 가면은 금방 만들 수 있을 거야.
저는요?
열심히.
네, 전 다 만들었어요.
저는, 저는.
어우, 거의 많이 끝났네.
정말요?
어, 이제 그 굽만 이제 붙이면 이제 구두가 완성이 될 거야.
네, 아.
그리고 리본 넣을 자리만 어떻게 붙이면 된다.
만들, 네. 어.
자, 그럼 선생님은 자, 더 이상 도와줄 게 없는 것 같다. 너네 둘이 이제 거의 다 끝낸 것 같으니까, 자,
안 돼요.
누나, 내가 너무 어려우면 뭐.
선생님은 이제 너네들이 완성하는 거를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할게.
고민이 많았던 선우. 생각보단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구두 모델링 작업이 끝났습니다.
네.
상현이 또한 트럭의 형태를 갖추며 모델링 작업 완료! 과연 어떤 제품이 탄생할까요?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되기 시작하는 대원들의 제품. 형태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쌓이는 게 보여.
되게 되게 정교하게 쌓는다.
어. 이거 너, 이거 너 거야?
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어. 이제 별로 안 남았는데?
잘 만들었네.
오, 지금 구십사 퍼센트야. 백 퍼센트.
아니, 이거 쌓이는 게 보여. 어?
마지막 서포트인가?
상현이의 꿈이 담긴 캠핑 트럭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선우의 구두도 기대가 됩니다.
아니, 아니, 이렇게.
뜨거우시지 않으세요?
바느질하는 것 같아, 바느질. 이렇게.
나 다 만들었어, 이제. 조립, 조립 다 했어.
다 만들었어?
다 했어, 조립?
네.
어, 그냥 꾹 깨면 돼. 꽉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해서.
그렇지. 어.
됐다. 아이고,
좀 더 남았네.
네.
언제까지 하세요?
어, 아마 내일 아침에 끝나지 않을까. <laughs>
과연 그 결과는? 지금 공개합니다.
아, 이쁜데, 어, 잘 만들었네?
예쁘죠? 신발이에요. 그쵸? 짠!
컬러감이 돋보이는 화려한 색감과 발목까지 감싸는 리본이 포인트. 선우의 소녀 감성이 물씬 묻어있는 스트랩 구두가 완성됐습니다.
발은 딱 맞아?
<laughs> 네, 발 딱 맞아요, 진짜.
아, 색깔이 너무 예쁘다.
태극기를 바탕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아, 대한민국?
네, 대한민국.
나나나. 가자, 상현이로. 저 구두화는 처음이라요.
오.
나나나. 가자, 상현이로. 저 구두화는 처음이라요.
오.
상현이는 들어왔는데?
얼마나 귀엽지 않습니까?
잘 만들었다.
자, 자, 돌아라! 제자리 말고!
아니, 무서워!
상현이의 미래 상상 속 캠핑 트럭. 다양한 색깔 조합과 세밀한 디자인으로 상현이만의 개성을 잘 표현했네요.
응.
아장아장 걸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귀여워요.
시키나요?
아, 진짜 너무
보이시죠?
아, 가르친 보람이 있는 것 같아.
귀여워요. 아.
손은 이제 구두는 어때?
저요? 아, 처음에 이게 제가 진짜 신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됐었는데, 하, 또 이렇게 신고 걸을 수도 있고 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응. 어, 어, 어. 네, 좀 불안해 보이는데.
아니요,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
<laughs> 괜찮아?
네,
이게 아까
아,
아유.
걷는 거 보니까 이렇게 걷더라고요.
아.
<laughs> 아. 사실 좀 불안했어요. 이게 막 이렇게 막 저 마음대로 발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근데 신어보니까 부러지지도 않고 되게 끈을 꽉 맸더니 안정적이었어요, 되게. 그리고 또 제가 디자인한 대로 그대로 나와서 진짜 저만의 신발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 많이 보고 느끼고 이제 배웠잖아.
네.
어떠한 느낌을 받았는지 이야기 좀 해줄래?
오.
저는 이렇게 장난감 자동차 친구도 만들, 만들어서 놀 수 있게 되고, 평소에는 접하지 못했던 그런 쓰리디 프린터로 공부도 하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정말 너무 영광입니다.
음. 음. 아직은 이제 쓰리디 프린터의 한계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시간도 걸리고 그리고 만든 거에 있어서 퀄리티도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
맞아요.
네.
음.
하지만 이제 앞으로 계속 개발이 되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가 만드는, 어, 새로운 미래에, 어, 우리들이 살아갈 거잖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살아가면서 정말 재밌는 것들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헤어지도록 할게요.
네. 아, 너무 아쉬워요.
선생님도 아쉬워.
아, 진짜 너무 아쉬워.
<laughs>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뚝딱뚝딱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사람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인 것 같고, 각자의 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쓰리디 프린터를 저는 개발해보고 싶어요. 정말 딱 사람 자기 취향에 맞춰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프린터.
되게 재밌고 대단한 그런 직업인 걸 알게 됐습니다. 이 쓰리디 프린터가 더 발전을 해가지고 앞으로 집도 짓고 자동차도 만들고 해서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와 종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상상을 현실화시키는 쓰리디 프린터 전문가. 과연 미래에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앞으로의 미래는 자기가 원하는 거를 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거를 만드는 시대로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만드는 게 단순히 외형적에서 끝나면은 쓰리디 프린터의 한계라고 볼 수 있지만, 이제 융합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해서 무엇인가를 하는 직업이 미래에는 가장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래의 의료, 예술, 건축 등 다양한 분야의 핵심 산업이 될 쓰리디 프린터.
아니, 이거 쌓이는 게 보여. 어?
앞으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쉽고 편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쓰리디 프린터 전문가에 도전하세요. 드림 주니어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드림 주니어!
화이팅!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드림 주니어와 드론이 만나다. 사람을 대신해 물건을 배달하는 무인 택배 드론과 영화 속 장면을 실감나게 해주는 드론, 기상 관측에서 인명 구조까지 그 쓰임새가 다양해지고 있는 드론은 인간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미래 유망 직업으로 떠오른 드론 전문가에 드림 주니어가 도전했습니다.
어디 가시나 이거?
신나는 드론 레이싱 대결부터 장애물 통과 조종술까지 드론의 원리와 기능을 배워보는데,
얘가 말을 안.
됐어요, 됐어요. 다운.
어. 직접 드론의 헬리캠 카메라를 원하는 대로 찍어보는 거야, 한번. 그래서 그걸 가지고 편집을 해보고 앵글을 이제 저쪽으로 잡아야
인공지능이 탑재된 촬영용 드론까지 날리게 된 드림 주니어.
키를 들어주고 앞을 들어주고.
이거, 이거 꼭 쓰고요. 일단 이쪽에서 그 여기까지는 꼭 써야 됩니다.
대원들의 조종 실력은 어떨까요?
지금 <laughs> 지금 뭐, 너 뭐 했냐?
드론 전문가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싶다면 다음 주를 놓치지 마세요.
예뻐.
오, 얼굴에 맞는 게 더 신기해.
귀여워.
장난, 장난.
네. 슝.
아! 아!
네.
그만하자.
어? 아, 귀여워.
미니언즈다. 어, 나 그거 들고 있어봐.
귀여워. 바나나, 바나나나, 뿌이.
여기 보세요.